혁신을 원해? 한번 뽑아봐. 자, 미적분 최상 문제 10초 만에 암산으로 풀어보려는데요. 답 3번 맞습니까?
맞습니다.
3번 맞습니다. 박수 주세요. 이현웅, 당신도 나락에 갈 수 있다. 첫 번째 문제 가겠습니다. 다음 중 가장 좋아하는 인물을 고르시오!
1번. 1번 하겠습니다.
자, 1번. 1번 누굽니까? 자, 김양원 골라주셨는데요. 확실히 러닝메이트를 사랑하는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군요. 아니, 미술 수행평가인데 프린트 한 번만. 프린트.
익숙한 실루엣들.
지근지근하다고? 바꿔줄게.
On a sentimental day, crying over my head.
네가 기호 1번 뽑았잖아? 나 이런 것까지 못했어.
내년에 봬요, 선배.
Here I am. 들리나요? 내 가슴의 작은 떨 언제나 그대 곁에서 밝게 비춰줄게.
살아 있었어. 살아 있었어.
미안해요.
미안해요.
해장성 씨, 해장성.
Here I am.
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느끼나요?
e스포츠 개최하느라 늦었습니다.
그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
답이
그냥
많이 늦었다.
나의 곁에 있어요. 떠나가지 말아요. 사랑하는 만큼 서로 아파하지만 그냥 그냥 그냥.
이번 공약은 수요일 실시방 공약 꼭 지킬 거다.
21 돈가스장도.
잊지 말아요.
그것도 지킨다.
야, 이번에 바뀐 정설이 좋지 않냐?
아, 이번에 좋긴 해.
야, 이 정설이 이번 공약이라는데?
우와, 그럼 이번 공약 또 뭐 있어?
다양한 이벤트까지 있다는데?
오, 진짜? 이번 뽀로 갈래 말래?
이번 안 뽑으면 애매하긴 해.
애매하긴 해.
그럼 뽑으러 가야 되긴 해. 가자!